드디어 이 녀석을 하게 되었군요. 솔직히 이걸 할 생각은 없었는데 투표로 하게 되었네요. 일단 가격이 엄청 저렴한 게임입니다. 15,500원으로 게임 두 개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하나가 기프티콘으로 스팀 인벤에 들어오거든요. 세일을 하면 1국밥보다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단 저번에 설명한 테라리아와 비슷하게 문제점이 하나 있는데 이 게임이 사실상 돈스타브 싱글의 후속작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회사 측에서는 싱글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지 튜토리얼이 없어요. 즉 여러분을 떨궈놓고 방치해둡니다. 그래도 여러분은 생존 게임을 좀 해본 사람이고 여러 게임을 해봐서 가늠은 갑니다. 옆에 보이는 게이지를 보며 뭔진 모르겠지만 저기에 있는 심장이 쪼그라들면 죽고 뇌가 쪼그라들면 죽거나 불이익이 있을 거고 위장이 쪼그라들면 개센 도트딜을 받거나 죽겠구나 하고 낮을 대충 보낼 수는 있을 겁니다. 뭐 여기까지는 뭐 괜찮을 수가 있어요. 밤이 오기 전엔 말이지. 보통 더 포레스트나 마인크래프트 등등의 생존 게임의 밤은 기껏 해봐야 몹이 스폰되는 시간이거나 몹이 우리를 잘 찾아오는 상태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그냥 죽여버립니다. 아니 내가 어떻게 알아! 라고 빡칠 순 있지만 사실 돈스타브에선 눈치는 주고 있었습니다. 어두워지면 캐릭터가 힌트를 주고 다른 게임과 다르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거든요. 이쯤이면 여러분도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 게임은 일종의 죽어가면서 배우거나 얌전히 공략을 보고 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입문이 무슨 강남 클럽 입국컷처럼 어려울 뿐이지 적응하면 상당히 재밌는 게임입니다. 보통 생존 게임이라면 의식주가 해결되는 순간 게임이 루즈해지기 시작하잖아요? 하지만 이 게임은 탐험 요소 및 보스잡이가 주된 즐거움 요소인데 굶지만한 게임의 체력 회복 요소가 주로 음식이기 때문에 한 가지 탐험이나 보스를 잡으면 자원이 박살나기 때문에 엔드 컨텐츠를 할 때까지에는 무언가가 풍족하다는 느낌이 잘 없을 겁니다. 뭘 갖고 있든 죄다 소비되기 마련이거든요. 또한 사계절이 존재하며 계절마다 특수 상황이 일어나고 여러분을 얼려버리거나 익혀버리거나 젖게 만들어서 뇌를 걸쭉하게 해줄 겁니다.
빡대가리야!
또한 사계절마다 심심할까봐 여러분을 간접적으로 해를 주는 보스도 스폰됩니다. 또한 탐사지역도 상당히 넓은 편이라 전부 하려면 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지상이 끝나면 지하가 있으며 지하가 끝나면 또 바다가 있고 바다가 끝나면 끝내 섬에 있는 보스를 잡아야 합니다. 이 많은 컨텐츠를 하려면 200~300시간이 필요하겠죠? 또 하나 큰 장점은 이 게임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가 된다는 겁니다. 한 달마다 하나의 큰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으며 대부분은 컨텐츠의 확장입니다. 지금 최종 보스라고 생각하는 달섬의 보스도 나온 지 몇 달 안 된 친구라 앞으로 업데이트를 하면 더 컨텐츠가 늘어나서 최종 보스 타이틀이 뺏길 수가 있으며 기존 캐릭터와 아예 플레이 방식이 다른 캐릭터가 나오던가 다른 이벤트로 고지 혹은 포지를 열어 일반 게임과 다른 경험의 이벤트를 열어 보상으로 스킨을 주는 등등 상당히 유저 친화적입니다. 단점이 있다면 공격 방식이 상당히 단조롭다는 겁니다. 무기가 기본적으로 창, 마법, 폭약으로 나뉘는데 마법으로 보스를 잡기에는 역부족이며 폭약은 사실상 데미지를 압축으로 한방에 먹이는 방식이라 보스전 스킵에 가깝고요. 일반적으로는 창으로만 딜을 합니다. 대부분의 보스와 몬스터를 공격 후에 kiting으로 이어지는데 상위 무기가 전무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또 원거리 무기도 있는데 원거리 무기는 한번 사용하면 사라지거나 본인의 스킬이 부족하면 본인이 오히려 두들겨 맞는 등 원거리 무기는 보통 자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보스 패턴이 허접한 것도 아니라 난이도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겨울 상태에서 체온을 낮추고 얼려버리거나 체력 아이템이 많을까봐 일정 공격을 맞으면 음식이 죄다 썩어버리는 등 유저가 어찌하면 고통을 받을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닌데 네가 게임을 닥쳐. 또 만약 여러분이 기본 세팅으로 미지의 공간을 준비 안하고 갔다가 전멸했다면 월드를 초기화해야 되는 상황에 올 수 있습니다. 만 클레이도 너무 가혹한 걸 인지했는지 롤백 시스템을 넣어 버틸만 합니다. 물론 이렇게 쓰라고 클레이가 준 건 아닙니다. 테러 막으라고 줬는데 뭐 니네 몬스터가 테러했으니까 이거 공정한. 지금까지가 돈스타브 투게더였습니다. 업데이트마다 돌아와서 즐기기도 좋기도 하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몹시 높은 게임입니다. 애인이나 친구랑 하기도 좋고 최대 6명까지 즐길 수 있으니 친구를 여럿 모으고 해도 좋은 추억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도 모두 즐거운 게임 찾길 바라며 지금까지 귤멍이었습니다.